자, 최근 들어서 이 에스지의 주가가 하늘을 찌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닥에서부터 무려 두 배 이상 올라오면서 역대급 기염을 토하고 있는데, 자, 과연 에스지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이번 영상 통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역대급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에스지만큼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매도 타점만 잘 잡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매도 타점을 우리가 언제쯤 잡아야 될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이 우크라 재건 관련주로 이 에스지가 그 어느 때보다 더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라는 굵직한 기업이랑 손을 잡은 만큼 이 우크라 재건 사업을 통해서 앞으로 에스지가 얼만큼의 수익을 거둘 수 있을까 굉장히 기대되고 있는 상황이죠. 안 그래도 이 미국 대선 때문에 우크라 재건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은 에스지가 이번에 우크라 재건주 대장주로 등극을 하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를 봤을 때, 자, 우리가 여기서 몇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이 지금 잘 치고 올라가고 있어요. 게다가 지금 시간 내로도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외로 상한가를 기록을 하면서 여기서 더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줄 이 에스지, 우리가 목표가를 어디로 잡아야 되냐. 그러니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에 어찌됐건 간에 우리가 수익을 보고 있다 하더라도 매도하기 전에는 수익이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언제 매도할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 그리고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봤을 때 어디쯤에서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될까, 거기에 대한 분명히 기준점을 갖고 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주봉상으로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 현재 구간이 기존에 있던 매물대 구간, 여기 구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매물대에서 강하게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렇다면 더 앞으로 넘어가서 그 다음 매물대가 어디 있는지를 봐야 되죠. 가장 많이 거래되고 가장 많이 물려있을 만한 구간이 여기 사천 원대예요. 그 말은 여기 사천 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내일 갭상승으로 시작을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사천 원까지는 노려볼 만하다. 대신에 여기에서 이 매물들이 얼마나 나오냐에 따라서 단기 조정이 거칠지 아니면 장기 조정이 거칠지가 결정이 되겠죠. 여기서 물량이 상당히 많아요. 지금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만 소화해내면은 그때는 신고가 갱신하면서 더욱 올라갈 수 있겠지만, 어찌됐건 간에 우리는 지금 수익을 봐야 되기 때문에 단순히 기대감보다는 확실하게 우리가 수익을 거둘 수 있을 만한 구간, 그 구간을 미리 기준점을 갖고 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세력들이 어디쯤에서 차익 실현을 하는지 이 세력들의 차익 실현 패턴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그렇게 봤을 때 세력들이 어디쯤에서 들어왔을까? 자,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부터 미리부터 여기서 자리를 잡고 있었어요. 자, 유상증자 한다 뭐 난리칠 때 이미 얘네들은 바닥에서 자리를 잡고 상승을 준비하고 있었고, 지금 대략적으로 평단가가 천삼백 원 정도가 돼요.
자, 그 말은 세력들이 이 천삼백 원을 기준으로 앞으로 차익 실현 구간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그렇게 봤을 때 세력들이 어떠한 패턴으로 차익 실현하느냐, 보통 평단가 대비 두 배 이상 오른 시점, 그때부터 본격적인 차익 실현이 가능하고, 만약에 매집이 잘 됐다라고 했을 때 세 배 그리고 네 배도 가곤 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이미 두 배 단계를 넘었기 때문에 세 배까지 바라볼 수 있고, 이 구간만 잘 넘어가게 될 경우 네 배 그 이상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봤을 때 세 배 하면 얼마죠? 삼천구백 원이죠. 근데 이 삼천구백 원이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매물대가 어디였나요? 사천 원이었죠. 자, 이게 얼마 차이가 안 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력들의 차익 실현 구간이랑 매물대가 겹친다라는 게 결코 우연이 아닌 거고, 이게 어느 정도 세력들이 짜여진 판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은 일단 목표가는 설정을 하는데 중간에 우리가 리스크 관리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잘 올라가다가 갑자기 이 급매도로 던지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보통 이 고점 구간에서 세력들이 털고 나가는, 차익 실현하고 나가고 나면 그때부터 급락이 시작이 되는 건데, 예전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상황이 있었잖아요. 자, 에스지가 기존에 잘 치고 올라가다가 이렇게 장대 음봉을 만들고 이때부터 쭉 떨어지기 시작을 했죠. 이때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하고 물량을 털고 나갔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 제대로 된 반등 없이 주가가 줄곧 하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역시 마찬가지로 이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하고 나가고 나면 여러분들이 이 매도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수익을 기록하지 못하고 갑자기 쭉 빠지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선 기준가를 잡되 중간에 리스크 관리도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가 이 매도 타이밍을 잡을 필요가 있는데, 근데 아무래도 직장인분들이나 아직 이런 것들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실시간으로 보고 있기가 힘들고 이 매도 타이밍이 나와도 그걸 놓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어찌됐건 간에 수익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이 리스크 관리를 같이 하고 있는데, 이게 실시간 대응하는 거다 보니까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 늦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문자로 별도로 여러분들한테 매도 타이밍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인데 저한테 에스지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라고 저장을 했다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타이밍이 나올 때 단체 문자로 아, 지금 세력들이 빠져나가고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지금 여기 사천 원까지 도달했을 때도 여기서 만약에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으면 계속 보유해도 돼요. 단순히 여기서 물량이 나온다라고 끝이 아니라 그 물량에 세력들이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거기서 끝나버릴 수도 있어요. 지금 아직 대선이 십일월이기 때문에 시간이 있어서 분명히 여기서 조정을 거치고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어찌됐건 간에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가기 위해선 이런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가 이렇게 대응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반드시 수익 보고 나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고, 그리고 문자 대응까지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가지 않으면 크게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가야지 저희 채널도 같이 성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일종의 재난 안내 문자처럼 이러한 리스크 지금부터 철저히 관리를 해야 됩니다. 자, 그 한 가지 예시로 예전에 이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 이 초전도체 이슈로 엄청나게 올라갔던 종목이죠. 자, 이 종목 역시 어떻게 됐나요? 바로 여기 이렇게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갑자기 세력들이 물량을 뱉으면서 십칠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이런 사태가 발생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날의 분차트를 보시면 진짜 가관인데, 자, 이날 분차트 상으로 보시면 장막판에 갑작스럽게 세력들이 일자로 물량을 뿜으면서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지죠. 이게 세력들이 완전히 차익 실현을 하고 털고 나가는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빠르게 빠져나가야 되니까 실시간 관리가 필요한 거고, 지금 신고가를 깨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런 대응이 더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리스크가 커지니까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 들고 있으면서 요 정도 대응은 충분히 해 나가시고요. 그리고 상당히 아쉬운 게, 아니, 세력들이 여기서부터 들어왔는데 왜 우리가 이런 구간을 놓쳤을까 하는 아쉬움이에요. 그러니까 이 종목을 이런 바닥에서 우리가 미리부터 잡을 수 있었다면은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동안 한 번씩 이렇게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고 계속 보유할 수 있는데, 이게 찔끔 먹고 나가는 게 아니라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을 놓쳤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에스지는 이미 반등이 나오고 나서 급등을 하고 있지만 아직 세력들이 매집 중인 종목들, 급등이 나오지 않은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뭐 재료나 실적이나 어느 정도 받쳐주는 종목들을 딱 세 개만 엄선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랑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에스지 주주분들도 지금 이 종목 아직은 테마성으로 올라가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적절하게 수익을 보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저점에서 잡아갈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놓치면 아쉽잖아요. 이런 종목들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올라가면은 세력들의 차익 실현 구간 두 배는 거뜬히 가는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종목 어떤 건지 알아가시라고 공유 드릴 건데요. 자, 이런 종목들을 매매할 때도 우리가 원칙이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보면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땐 아무런 관심이 없다가 막상 올라가고 나니까 그제서야 관심을 갖고 들어가는데, 자, 이렇게 급하게 매매하다 보면 잘못하면 진짜 이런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자, 그나마 이 종목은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와 주니까 망정이지, 이렇게 올라오지 않고 그대로 내려가는 종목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급하게 매매할 거 없이 이렇게 저점에 있을 때 마치 농사 짓듯이 미리 씨앗을 뿌려놓고 나중에 이 씨앗이 자라서 싹이 트고 열매가 맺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이것을 수확해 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엔켐이라는 종목도 제가 일월 십팔일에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역사를 쓸 종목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결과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피엔티라는 종목도 제가 삼월 육일에 자, 이 종목 조용히 세력들이 매집 중이다, 그래서 우리도 함께 매집을 하자, 이 종목이 기본적으로 두 배는 올라갈 종목이니까 같이 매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는 구간에 미리 들어가 있었다가 기다린 결과 실제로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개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기본 두 배 이상은 올라갈 종목이고, 뭐 이게 순차적으로 올라갈지 동시에 올라갈지는 좀 지켜봐야 알겠지만 확실한 건 지금 놓치면 아쉬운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 거고, 자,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굳이 매수하지 않더라도 아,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뭐 한 주만 매수해도 좋고 그냥 지켜만 봐도 좋으니까 우리가 급하게 매매하지 않아도 이런 구간에 미리 들어가서 어떻게 수확을 하는지 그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입니다. 저한테 매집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 이 종목을 공유 드릴 건데요. 자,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한 개 종목은 이차전지 관련주로, 자, 지금 보셨다시피 아까 엔캠도 그렇고 지금 피엔티도 그렇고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포스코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 주목받지 않은 잠재력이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이고, 자, 이 종목도 뜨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매집에 들어가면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종목은 미국 대선 관련주인데, 자, 미국 대선이 십일월에 있죠. 그렇다면 이 정책 관련주로 구월, 시월이면 분명하게 이 관련주들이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미리 여러분들이 매집에 들어가야 되는 거고, 미리 이렇게 씨앗을 심어둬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한 개의 종목은, 자, 이건 좀 특별한 종목이라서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따로 공유를 드릴 건데, 자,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이 나머지 한 종목도 공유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놓치지 말고 이번에는 반드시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들 세력들이 매집 중이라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공공연하게 밝혀버리면 이 세력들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이게 올라갈 종목을 지연시킨다라든가 아니면 인위적으로 눌러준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변칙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문자로만 공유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시고 계신데 이게 수급이 안 꼬이려면 저는 딱, 어, 이백 명까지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뭐 이걸 초과하게 되면 그때는 더 이상 공유드리지 않고 제가 뭐 다른 종목을 발굴하던가 그렇게 해봐야죠. 그래서 지금 일단 이 종목들을 먼저 공유 드릴 테니까 아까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제 채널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이에요. 아직 구독자 수는 많지 않지만 여러분들한테 실제로 수익을 안겨다 드리면서 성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예요. 여러분들의 수익도 지금은 미약할지언정 저희 채널과 함께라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손실을 보고 있다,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지금까지 했던 방법이 안 된다면 다른 방법으로 해봐야죠. 그렇게 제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의 수익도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